아니야, 어, 가방 뒤에 치워줄게.
괜찮은데?
아니, 아니, 불편하잖아.
아니, 오빠 괜찮아.
아니, 뒤에 자리도 넓은데. 신경 쓰지 마. 괜찮아. 치워줄게.
아니, 괜찮은데.
오빠 치워줄게. 자, 그리고 오빠가 안전벨트 내줄게. 자, 출발할까? 출발합니다. 혜인아, 이 길 잘 봐도, 여길.
이 길이 왜?
어, 여기, 여기 지금 이쪽 우회전한 길 있지? 여기를 완벽히 외워둬야 돼. 여기가 완전 지름길이야. 진짜 빨라. 일로 가면. 어, 일로만 가면은 혜인이 원래 평소 오던 그 길이랑 만나는 거야, 이게. 완전 빠르지. 진짜 빨리 온 것 같아, 내가. 그치, 그치? 어? 야, 완전 빨리 온 것 같아. 시간이 지금 십오 분, 이십 분 단축한 게 내가, 내, 내, 이거, 혜인아. 아니, 혜인아! 아, 야, 야, 어디 가? 아, 혜인아! 야!
여자는 왜 화가 났을까요? 여자가 화난 두 가지 포인트를 찾아보세요. 여성 심리 퀴즈 풀!
진짜 빨리 왔다.
정답은?
시간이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더 단축된 것 같아. 뭐 이 정도면 나는 뭐 아주 배... 아니, 혜인아. 아니, 혜, 혜인아, 혜인아. 혜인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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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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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혜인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들어가? 아, 이제 오빠 얘기를 하고, 아, 빨리, 빨리, 빨리 와봐. 아니, 무슨 일, 왜 갑자기 왜 가, 왜?
어쩜 그렇게 여자 맘을 몰라?
어?
첫 번째, 자신의 배와 미니스커트를 입은 다리를 가리기 위한 가방을 남자가 치워버려서 여자가 화났다.
미니스커트 입은 거 안 보여? 뺏어가는데.
두 번째, 여자는 집에 데려다 줄 때 남자가 지름길로 간다는 것을 자신과 더 빨리 헤어지고 싶다는 뜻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가 화났다.
뼛속부터 뇌속까지 너무 다른 남녀, 몸소 탐방해보기로 해요. 남녀 탐방 카메라, 화장실 탐방편. 먼저 여자의 남자 화장실 탐방편이에요. 여자는 오늘 공식적으로 일생 처음 남자 공중 화장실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여자의 남자 화장실 공식 방문 소식을 듣고 몰려온 기자들이 질문을 해요.
네.
기분이 어때요?
너무나도 설레고,
남자 화장실 들어가 본 적 있어요?
어,
여자 화장실이랑 뭐가 다를까요? 등등을 물어봐요.
들어가면요. 일단 향기가 많이 다를 것 같고, 뭐 변기가 다르겠죠?
이제 여자는 두근두근 익사이팅한 마음을 가지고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 보기로 해요.
빨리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오늘의 감격을 기념하며 테이프 커팅식도 하고 축하 공연도 해줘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남자 화장실 방문을 환영해요.
화장실의 절대 권력, 청소 아줌마가 아니고서야 남자 화장실에 공식적으로 방문할 기회는 흔한 것이 아니므로 꼼꼼히 차근차근 훑어보기로 해요.
어, 여기도 다 화장실.
이런 변기의 개수가 여자 화장실보다 더 많네요.
변기수가?
남자의 화장실이 부러워지는 순간이에요.
이래서 그 왜 그 공연장이나 사람 많은 곳에 가면 항상 남자들은 줄이 빨리 끝나요.
네.
그 밖에 세면대 있어요. 핸드드라이기 있어요. 소변기 있어요. 칸막이 화장실 있어요. 청소도구함 있어요. 여자가 남자 화장실에 대한 첫인상을 말해요.
생각보다 향기는 나쁘지 않아요. 어,
본격적으로 칸막이 화장실부터 탐험해보기로 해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좌변기가 중앙에 놓여 있어요. 그 옆엔 예상대로 휴지통, 휴지걸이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곳은 여자 화장실과 거의 쌤쌤이에요.
거의 비슷한데요? 이 양변기는 똑같고, 어,
네.
이번엔 남자 화장실의 하이라이트, 소변기 쪽을 탐험해보기로 해요.
여기는 이렇게 소변 상상 속에 여기를 먼저 갔다가 <laughs> 들어서 큰 길을 보고, 아니면 여기를 먼저 보고 여기를 가거나 뭐 이럴 수도 있다는 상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요게, 예.
그, 저기, 그,
아, 누구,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아니, 연출이 오신다고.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소변기 앞에서 보니 옆 사람이 훤히 다 보여요. 남자들은 서로 얼굴을 보며 쉬야를 한다는 사실이 여자에겐 너무 부끄럽게 느껴져요.
진짜 많이 부끄럽다 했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부끄럽죠? 예, 이렇게, 이렇게 서서 보는 거예요?
예.
어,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만 그냥
아니, 그러면 이게, 이게 아무리 해도 이렇게 다 보이는데.
네.
오.
보일 수는 있지만 굳이 일부러 보려고
굳이 이렇게 하진 않죠. 예. 아니, 근데요, 여기는 원래 저희가 이렇게 볼일 볼 때 이렇게, 뭐야, 물 내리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이때 wow, unbelievable, 여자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변기라면 모름지기 달려있어야 할 물내림 버튼이 없는 것이에요.
어, 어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 자동으로 물이 내려간대요.
이 자동 전자 감응 장치가 있어갖고 그때를 인식을 해서
남자들은 좋겠어요.
헉!
전자식으로.
너무.
여자들은 물 한 번 내리려면 발을 허리까지 치켜 올려 버튼을 꾹 들여 밟아줘야 하는데 남자 화장실 소변기는 지가 알아서 물을 내린대요.
아니, 여자들은 솔직히 특히 왜 옷 걷어서 입고 다시 돌아가지고 물 내리고 이래야 되는데,
예.
이렇게 스마트한 변기는 처음이에요.
남자들은 그냥 이렇게 서서, 서서 있으면 계속 물이 알아서 세척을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한번 해볼까요?
예, 한번, 예, 한번 직접.
쓰기만 해도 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볼일을 볼 수는 없거든요, 지금.
아, 그렇죠.
<laughs> 제가 서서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자세만.
아, 서기만 해도, 자세만 해도, 오, 되나?
예, 예. 그 나와야 그리고 뒤로 빠지시면,
아, 어머, 어, 이런 식으로.
이상하네요. 여자분이 남자 소변기 앞에 서 있으니까.
예,
음. 아니, 그리고요,
소변기 앞에 서니 여자의 눈에 명품 조언들이 들어와요.
야, 잠시 남자들이 이렇게 서서 볼일을 볼 때도 이런 글귀 보라고 이런 게 지금 걸려 있는 거죠?
예, 예.
야, 사랑은 구하기 위한 사랑보다 베풀기 위한 사랑이 더 아름답습니다. 보면서. 예, 여기서 <laughs> 팔다 보면서. 예. 어, 좋은데요? 어, 어, 물 계속 나와. 이 비키니 물 계속 나오는데.
여기서 잠깐 탐방 퀴즈예요.
다 보는 거 아니에요. 예.
남자 소변기 앞에는 여자라면 평생 듣지도 보지도 못할 명언이 써 있어요.
야, 최고다! 이게 최고다! 예.
남자가
그중 남자가 삐리리 말아야 할 것은 삐삐만이 아니다 말이 있어요. 여기서 삐리리와 삐삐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야, 이게 최고인데요?
이상 여자의 남자 화장실 탐방이었어요.
자, 그럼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 화장실 정답은
남자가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할 것은
흘리지 말아야 할 것은
눈물만이 아니다.
눈물만이 아니다. 소변을 흘리지 말라는 얘기죠. 네.
이번엔 남자의 여자 화장실 탐방편이에요. 남자는 엄마가 쉬아를 케어해주던 유딩 시절 이후 여자 화장실 첫 공식 방문을 앞두고 있어요. 첫 발자국을 기념하기 위해 화려한 환영의 무대도 마련했어요. 공중 화장실 탐방을 위해 가이드를 맡아주실 화장실 문화연대 대표 표혜령 씨가 남자에게 그 기분이 어떤지 물어보아요.
기분이.
뭐랄까요. 다시 군대 가는 느낌이랄까요.
근데, 아, 예.
한 이 년 이 개월 정도는 있고 싶다.
네. 뭐가 제일 궁금해.
여자 화장실에서 제일 궁금한 것은 무엇이에요?
아, 이거 꼭 하고 싶다. 이런 거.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뭐 안에서 뭐 핫투라도 칩니까? 아니, 뭐 안에 무슨 편의점이라도 있습니까?
이제 남자는 절대 출입금지 금남의 공간에 남자를 투입시켜 보아요.
아우, 여자 침대가
그저 여자 화장실 문을 열었을 뿐인데 벌써 기분이 상콤새콤해지는 것을 느껴요. 다신 오지 않을 기회니까 꼼꼼히 살펴보기로 해요. 세면대 있어요. 거울 있어요. 핸드드라이기 있어요. 칸막이 화장실 있어요. 이때 와우, 남자의 눈에 신기한 것이 포착돼요.
여기 또 다른 게 있는데, 여기?
화장실에 엄청 거대한 화장대가 설치돼 있어요.
여기도 거울이 있는데, 여기 또 거울이 있어요.
네.
예, 약간 낭비 아닙니까? 예.
저쪽 거울은 이제 저쪽에서 볼일 보고 바로 나와서 이제 손을 닦고 쳐다보는 공간이고, 이곳은 조금 더 이렇게 가방도 내려놓고 어디 약속이 있거나 막 이러는 음, 사람들이 그렇지요.
예. 어. 아, 본격적으로 고치는 곳이구나.
여자들 여기다 가방 놓고 일 보면 되지. 남자한테 왜 가방 들어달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정말 이해가 안 되죠? 그렇죠. 예.
이제 여자 화장실의 메인 칸막이 화장실 안을 탐험해보기로 해요.
네, 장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남자 칸막이 화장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데 왠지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요.
이야. 어우.
화장실에 들어선 남자의 눈에 문에 붙어있는 문구가 제일 먼저 들어와요.
아, 여기.
남녀를 막론하고 어느 화장실에나 통용되는 국민 문구예요.
국민 화장실 문구죠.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오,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보나요?
네, 맞아요. 네.
이때 띠용! 남자의 눈에 정체불명의 물건이 포착돼요. 여기서 잠깐 탐방 퀴즈예요.
이거는 뭔가요?
과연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여자 화장실 정답은 에티켓 벨.
왜 물소리가, 예.
여성들의 화장실 사용 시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한 기계로 버튼을 누르면 큰 물소리가 나와 용변 시 나는 소리를 감추어 물을 반으로 절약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 예. 소리가 나는 그걸 차단시키게 하기 위해서.
자, 오늘 애물단지를 가지고 나온 이별녀의 주인공 김나영 씨입니다.
네. 얼마나 됐습니까, 헤어진 지?
어, 그 사람과 헤어진 지는 한 사 년가량. 자기가 옆에 있으면 저는 잘 될 수 없다고. 자기가 떠나야 제가 잘 될 거라면서 떠났어요.
그렇게 말하는 남자들의 마음은 진심인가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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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잘 되기 위해서 떠난 거죠.
아, 냉정하시네요.
네. 남자들의 어.
어떤 선물이길래 정리를 못하고 두셨어요?
어머나, 주얼리 세트.
처음에 보증서 없었어요?
보증서는 없었어요.
외국 어디서 샀어요?
태국이요, 태국.
태국 태국에서.
태국에서.